안녕하세요, 김래일입니다. 김래일의 심즈 실험실. 오늘은 8명 대가족 플레이를 해볼 건데요. 이들에게 주어진 공간은 단 32칸입니다. 오늘의 주제, 8명이 초소형 주택에 살면 어떻게 될까? 심즈에는 소형 주택에 살게 되면 여러 버프를 받을 수 있는데요. 오늘은 이 버프를 이용해서 8명의 모든 심들을 직업 만렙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실험심 가족은 아랍두부 커플인 엄마와 아빠, 그리고 6명의 딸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심들이 모두 싸고 씻고 먹고 잘 수 있는 공간을 32칸에 최대한 구겨 넣어봤습니다. 그런데 이 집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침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두 개가 모자랍니다. 아무리 해도 넣을 자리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고민을 해봤는데 2명 정도는 직업을 정할 때 밤낮이 반대인 직업을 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일단 침대가 모자란 상태로 가볼게요. 현재 모두 무직인 상태이기 때문에 각자 직업을 정해주겠습니다. 직업이 너무 많아서 뭘 해줄지 고민이 되네요. 역시 이럴 땐 룰렛이죠. 총 31개의 직업 중 엄마의 직업은 요리사로 결정되었습니다. 아빠 경찰, 첫째 저승사자, 둘째 연애상담사, 셋째 사업가, 넷째 군인. 넷째는 제가 놀기 좋아하고 사교적인 스타일로 성격을 설정해줬는데 넷째가 잘 적응할 수 있을지 조금 걱정이 되긴 합니다. 다섯째 엔지니어, 여섯째 배우. 이렇게 모든 가족 구성원의 직업이 결정되었습니다. 한 명씩 보면서 필요한 능력치가 있으면 올려주도록 할게요. 일단 엄마 요리사죠. 너무 잘 된 게 집안 식구들이 8명이잖아요. 한번 요리하면 음식이 남을 일이 없어요. 둘째는 직업 과제가 문제가 생긴 게 TV를 보라고 합니다. 이 한 칸짜리 벽에다가 TV를 놓으면 볼 수 있나? 자세는 굉장히 불편해 보이지만 어쨌든 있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요. 아니, 승진하려면 무슨 TV 프로그램을 보고 오래? 막장 드라마 아니야? 연애 상담사라면 막장 드라마 정도는 섭렵해야 된다는 건가? 현실은 막장 드라마보다 더하니까? 여기서 둘째가 TV를 보고 있는데 셋째는 컴퓨터를 써야 되거든요. 된다! 근데 TV가 뭐가 고장났어요. 화면이 안 나와요. 이상한 버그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뭐 저는 내용을 볼 수 없지만 심들이 즐겁다면 그걸로 된 거 아닐까요? 이렇게 좁은 공간에도 서로 화 하나 내지 않고 오순도순 모여있는 모습이 되게 사이가 좋아 보여요. 여기서 같이 TV를 보고 있는 넷째는 군대에 입대를 했기 때문에 가서 운동을 해야 된단다. 넷째야, 너는 달려야 해. 오늘 이렇게 눈이 내리는 날이지만 그래도 달려야 한다. 야, 넷째야, 가서 운동하라니까 얘는 왜 또 벤치에 자고 있어? 군인이 되려면은 이런 기계의 훈련을 또 해야 된대. 너랑 군인이 잘 맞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도 어쩔 수 없다. 룰렛이 정해준 너의 운명 받아들여야만 한다. 자, 이제 밤이 되어서 에너지가 떨어져서 슬슬 졸린 심들이 생기고 있는데요. 침대가 6개밖에 없거든요. 내일 아침에 일하지 않는 사람 있습니까? 그 사람들은 침대를 좀 양보해주세요.
첫째 9시 출근, 둘째 9시 출근, 셋째 9시 출근, 넷째 6시 출근, 다섯째 9시 출근, 여섯째 12시
원래 계획이랑 다르게 대부분 9 to 6가 돼버렸네? 어쩔 수 없다. 텐트 하나 사줄게. 눈 내리는 날 야외 취침 낭만적이지? 나름 추억이 될 거야. 가장 먼저 일어난 건 넷째고요. 넷째가 냉장고에서 어슬렁거리니까 바로 낮잠을 자고 있던 여섯째가 깨고 맙니다. 아무래도 집이 너무 좁다 보니까 가족들이 생활하는 소리가 다 들릴 수밖에 없겠죠. 이제 아침 시간 돼서 가족들이 슬슬 일어나고 있는데요. 둘째는 언제까지 자는 거야? 너 왜 이렇게 오래 자? 그 두 명을 빼고 나머지는 전부 9시 출근이고요. 아주 뭐 복장이 가지각색입니다. 저승사자 복장이 진짜 눈에 티네요. 안녕 친구, 며칠 너희 집에서 신세를 져도 될까? 같이 놀면서 재밌게 지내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지금. 아침 6시 출근을 했던 넷째가 퇴근을 했고요. 일찍 출근해서 그런지 퇴근이 오후 2시입니다. 오자마자 하트빔을 막 쏘고 있는데 그 군인으로서의 뭐랄까 절도, 엄격함 이런 거를 좀 지켜야지. 9시 팀들 이렇게 한 번에 퇴근을 했고요. 집에 한 명 한 명 들어오면 참 좋은데 시간대가 한 번에 와르르 들어오면은 일 갔다 와서 씻고 싶을 텐데 샤워기도 한 개밖에 없고 빨리빨리 승진을 하게 되면은 좀 출근하는 시간대가 차이가 날까 싶기도 합니다. 얘들아, 오늘은 엄마가 스테이크 타르타르를 했어. 오늘 첫 출근했는데 거기서 이걸 팔더라고. 엄마 절대 미각인 거 알지? 먹고 딱 바로 카피해 왔잖아. 둘째 일어나다가 머리 부딪혔다. 머리 부딪히는 것도 있어? 우리 둘째가 좀 덤벙거려. 여섯째만 집에 혼자 있는 사이에 근린정책 조사관이 집에 왔는데요. 이름이 만수르셔. 저희 집에서 뭘 조사하시는 거죠? 저희 집에서는 뜯어갈 게 없습니다. 이렇게 코딱지만한 데서 8명이 사는데 정부에서 보조금을 주지는 못할 망정 뭘 뜯어가려고 조사를 하다니. 여섯째야, 가서 말 걸어서 정신 좀 혼란하게 만들어. 잘했습니다. 이 가구는 시행 중인 근린 정책을 빠짐없이 준수하고 있습니다. 헌신에 대한 보답으로 다음번 공과금의 청구 금액이 감소합니다. 좋아! 성공한 것 같아. <laughs> 세상에, 우리 넷째가 이등병으로 승진을 했어요. 우리 넷째가 군 생활에 잘 적응을 하고 있다는 게 정말 믿기지가 않습니다. 야, 막내야, 이거 봐봐. 네, 군대에서 이거 배웠다? 나 잘하지? 하나, 둘, 하나, 둘. 혼자서 왜 저러고 다니는 건데. <laughs> 9시 팀들이 다 한 번에 퇴근을 했는데 대부분 다 승진을 했네요. 아빠랑 첫째만 승진을 못했습니다. 내일은 아빠 직장에 좀 따라가서 승진길을 닦아봐야겠어요. 다른 가족들은 승승장구하는데 본인만 못해서 그런지 기분이 굉장히 안 좋아 보입니다. 둘째 저기 2층 침대에서 내려오다가 떨어졌어요. 네, 이거 떨어질 수 있는 것도 처음 알았네. 아빠의 승진을 위해서 직장에 따라와 줬고요. 근데 아빠가 여기서 지금 일하고 있는 동안 다른 애들은 다 알아서 출근을 하고 있는 거겠지? 믿어도 되지, 얘들아? 너네 지금 자유의지로 행동하기로 해놨다고 정말 자유롭게 사는 건 아니지? 뭐야, 이렇게 열심히 경찰 일을 하고 돌아왔는데 이렇게 두 번을 해야지 승진을 하는 거네. 왜 이런 직업을 고르셨어요, 아버지?
지금 벌써 엄마 심은 요리사 3레벨까지 올라갔어요. 아버님, 제가 이런 꼴을 보려고 직장을 따라온 건 아니거든요. 이 개뼈다구 같은 녀석이랑 왜 저런 상호작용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처신 똑바로 안 하시면 아버님이 이제 밖으로 내쫓고 텐트에서 주무시게 될 거예요. 이렇게 갖은 노력 끝에 아빠 심은 겨우 2레벨 경찰 경관이 되었습니다. 쉽지 않네 이거. 메구미는 권희와 좋은 친구가 되었습니다. 외부 활동 거의 하지 않고 집에만 있었는데도 둘째가 사교성이 좋아서 그런지 친구가 생겼습니다. 우리 친구 맞아요? 저분 왜 이렇게 말할 때 몸을 베베 꼬면서 말하는 거야? 애들은 또 왜 이렇게 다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야? 샤워를 해! 화장실 줄이 박 터지나 보네. 그래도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 냄새 나면은 이 모두에게 피해라고. 첫째는 왜 이렇게 서럽게 울고 있지? 아무래도 자기 혼자 지금 <laughs> 저승사자 1레벨이라서? 아, 그러니까 왜 저승사자를 했어? 첫째야, 너 한 번만 룰렛 다시 돌려라. 아빠 승진도 힘든데 저승사자는 내가 또 어떻게 따라가주겠어? 어차피 1레벨이니까 사실상 이때까지 백수였던 거랑 똑같아. 새로운 직업으로 가자, 첫째야. 문인! 아, 문인 좋다. 집에 컴퓨터도 있으니까 열심히 글을 쓰면 되겠어. 이거 때려쳐. 이거는 죽음의 인턴은 그만둬요. 인턴이었네 심지어. 인턴이라는 게 이게 안 맞으면 빨리 때려치라고 있는 게 인턴 아니에요? 삶의 목적, 꿈을 이루지 못하는 두려움 때문에 이제 두렵지 말렴. 이토 메구미 씨는 또 우리 둘째를 만나러 왔네? 당신 왜 자꾸 찾아오는 거야? 당신의 마음을 모르겠어. 장미 한 개 줘봐. 그럼 뭐 반응이 있겠지. 거절을 하든 어쩌든. 아, 이런 의미? 당신 불륜이잖아. 우리 애지중지 키운 둘째를 불륜으로 만들 순 없는데? 번아웃됨. 권사는 번아웃을 겪고 있습니다. 넷째는 왜 또 번아웃이야? 다른 애들 다 똑같이 일하고 똑같이 승진하는데 파울로와 유혹적인 상태로 희롱하기. 너 연애하고 싶은데 내가 계속 지금 일 보낸다고 시위하는 거야? 번아웃 할 정도로 뭘 시키지 않았어 너한테. 야, 그러면은 너 이거 관심 있는 썸남한테 전화해. 집에 와서 이야기하면 되지. 어차피 저 번아웃 걸렸을 때는 그 기술 올리는 거 시켜봤자 말 더럽게 듣지도 않아요. 야, 엄마 아빠도 있고 나머지 언니 동생도 다 지켜보는데 여기서 첫 키스를 하네. 대단하다. 낭만에 살고 낭만에 죽고. 어때? 이제 번아웃 좀 풀리는 것 같지 않니? 안녕 권융, 나야 메으디. 나랑 데이트하지 않을래? 넌 누군데? 아, 만수르! 이제 보니까 근데 만수르가 아니라 만술이네? 집에 갈래? 야, 너 뭐 그때 내가 말 좀 걸어줬다고 착각하는데 집에 가자. 너한테 그때 관심 있어서 말 걸었던 게 아니거든? 그냥 세금을 피하고 싶어서 말을 걸었을 뿐이야. 근데 몰랐는데 여섯째는 왜 첫째랑 이렇게 사이가 안 좋아? 비호감? 너네 내가 안 본 데서 싸웠니? 사이좋게 지내야지. 집도 좁은데 서로 사이가 안 좋으면 얼마나 짜증나겠어. 메구미 씨, 저랑 사깁시다.
메구미 씨가 결혼을 했든 어쨌든 상관없어요. 제 직업이 연애 상담사인데 어차피 세상 사람들 다 바람피고 사는 것 같아. 당신도 그냥 펴. 연애 상담을 오래 하다 보니까 깨달은 거예요. 많이 생각해봤는데 함께 사는 게 어때요? 하, 너무 좋긴 한데 우리의 챌린지 목표가 있기 때문에 둘째가 직업 10레벨을 달성하면 저 집으로 분가시켜줘야겠다. 근데 저 집에 가면은 뭐 남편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이혼하실 거예요? 설마 셋이 같이 살자는 건 아니죠? 얘도 솔직히 맨날 이 집에 오기 싫겠지. 사랑의 힘으로 오고 있긴 하지만 여기 프라이버시라는 게 없어, 이 집은. 야, 네 남친 왔다. 누구 남친이더라? 아, 하도 애들이 많으니까. 아, 넷째, 너 보러 왔나봐. 오늘 토요일이라서 넷째 회사 안 가거든요. 회사를 안 가니까 이렇게 행복해 보이네. 야, 네 여친 왔다. 연애는 안 빠지고 하려고 그래요. 일을 이런 열정으로 좀 하란 말이야. 일을 사랑해. 일과 결혼하란 말이야. 이래서 언제 승진하겠어. 그리고 여섯째야, 너 아직도 1레벨 배우야? 너도 일 때려쳐. 너도 가망이 좀 없는 것 같아. 너 맨날 엑스트라만 하고 돌아다니고 이거 배우 아무나 하는 거 아니야. 조금만 더 기다려볼게요. 그래도 성취도는 좀 높으니까 너는 조금 더 기회를 줄게. 드디어 때가 왔네요. 로카파울로는 권사에게 너무나 깊이 빠져서 결혼을 <laughs> 신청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근데 결혼 너무 이르지 않아? 권사야, 너 얼마나 이거 집을 탈출하고 싶으면은 벌써 결혼을 하려고 하냐? 일단 약혼은 했고요. 결혼식은 좀 천천히 잡자. 급한 거 아니잖아. 이게 약혼이 뭐 유예기간이 있나요? 뭐 한 달 이내로 결혼 안 하면 약혼이 깨진다 이런 거 없죠? 넷째가 레벨 10이 돼야지 결혼해서 분가를 허락하도록 하겠다. 참나, 이런 집에도 도둑이 드네. 얘들아, 일어나라. 도둑이래. 싸워. 도둑이 오자마자 무슨 자리가 없다네. 그리고 보니까 우리 집에 너 경찰 사는데 알고 있니? 너 바로 깜빵 가는 거야. 물론 지금 너랑 싸우고 있는 애는 직업이 사업가긴 해. 졌다. <laughs> 가족 분쟁에 대한 가십 말하기? 뒷담한다. 아니다. 다 보는 데서 하니까 앞담이다. 엄마 지금 요리하는데 너네 집 잔소리가 너무 많아. 요리는 한 명이 하는데 지금 세 명이서 소금 넣어라 설탕 넣어라 잔소리하고 어떻게 너희들 입맛을 다 맞추겠니? 대충 먹어. 아빠, 제가 이제 병장이 됐거든요. 승진을 하려면 스파링을 해야 된대요. 아빠도 이제 경찰이니까 무술에 대한 조예가 있지 않겠습니까? 스파링 상대 좀 해주세요. 아, 뭐예요 아빠? 뭐 왜 맞고만 있어요? 좀 맞기를 해보던가 주먹을 쓰던가. 아빠 경찰 낙하산으로 들어간 거 아니야? 이제 엄마는 무려 5레벨 요리사가 되었고 둘째도 4레벨 연애 상담사가 됐는데 너 혼자 1레벨 배우야. 그래도 언젠가 빛을 볼 날이 오지 않을까 하고 기다렸는데 역시 배우가 안 맞는 것 같다. 다른 직업을 찾아보자. 패셔니스타가 되고 싶다고? <laughs> 뭐 비슷하지 뭐. 배우나 패셔니스타나. 너 인기를 얻고 싶구나. 여섯째야, 직업에 대해서 거짓말하고 다니면 어떡해. 다른 사람들한테 배우 계속 한다고 이런 말 하고 다니는 거 아니지? 초소형 주택에서 8명이 직업 만렙 달성하기. 다음 화에서 계속됩니다.